살아있는 방송, 사랑의 방송국. 창조하는 방송인. 여기는 지성의 소리. 여러분의 제주대학교 교육 방송입니다. JEBS. 지금 시각은 11월 6일 목요일 저녁 5시 50분입니다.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 올라웨이. 머리 나빠 오는데 어디 잠깐 나를 달래줄 곳으로 여행이나 다녀오려 해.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바래졌던 나의 기억 속 잠들었던 그 추억 속에 나는 5살 때쯤 일본에서 중학교 때쯤 유럽으로 대학 들어가곤 전 세계를 이젠 가고파 조용한 곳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옆에 연락 비행기표 다른 건 하나도 필요 없어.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Take me away. 나도 떠나고 싶어. 나도 느끼고 싶어. 그 자유 그 여유.
여행 떠날래. 너가 제일 잘 알잖아. 돌아오고 싶지 않을지도 몰라. 만나볼래. 새로운 사람, 새로운 느낌. 가보고 싶어, 떠나고 싶어. 이제는 떠나볼래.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익숙한 노래들 속에서 한 발짝 벗어나는 시간, 아무튼 노래를 통해 새로운 취향을 발견하실지도 몰라요. 방금 들으신 곡은 릴러말즈의 Trip 피처링 한나였습니다. 여러분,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중간고사 잘 치르셨나요? 중간고사는 끝났는데 왜 과제는 끊임없이 생기는 걸까요? 해야 할 일은 많고 머릿속은 복잡하기만 한 시기가 바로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이런 때일수록 잠깐 멈춰서서 숨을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지친 당신에게 싱잉랩을입니다. 반복되는 수업과 과제 속에서 이 노래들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엄마 나 힙합 관둘게. 혼자서만 도태된 것 같아. 다들 폭죽 터뜨리고 벌레 축제. 진심은 전부 곱게 사랑은 왜곡돼. 모든 게 다 쉽게 변해 플라스틱 같아. Look you in the mirror, you're the human being too. 잘 없긴 똑같이 다 곁눈질 뿐. 원리 원칙에 갇힌 빈 깡통 덩어리 이리저리 굴러온 세상을 휙 뒤집어 놓지. 스타일 바꿔 마인드 바꿔 이참에 챙겨 눈치도. 다리 떨지 말고 살도 빼 동네 창피스러워.
걔 힘은 좀 빼. 어차피 네가 뱉는 구절 전부 힙합 아니니까 밥그릇 치워. And I don't give a damn about what you say. 우리 엄마 말도 잘 안 듣던 내가 네 말은 왜. 힙합 난 힙합 I don't mind it. 차례대로 대장이는 아니야 오마카세. I don't care, I don't care about what people say. Nah, I don't give a fuck about what you say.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그저 나답게 살아가고픈 것뿐. Oh.
잘 웃으니까 내가 참 바보 같나 봐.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always killing my vibe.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봐. Feeling like you becoming somebody 하지만 그건 너의 착각. 난 물어볼 게 있어. 삿대질 자격 어딨어? 날 가르쳐 들려 하지마. You ain't my teacher, I'll school you. 넌 왈가왈부 할 짓 없이 그냥 말만 많고. PH1 Show Me featuring 제발 좀 그만 나와. 노래도 못하면서 singing하는 복면가왕. 자극적이지 않아 재미없어 희니 드라마. 괜찮아 난 모든 일에 내 진심을 담아. But looky 내 무긴 두 귀를 닫은 채 눈치 안 보기 헛수고해버린 losers 물어봐 후기. But mercy I'm cruising 목걸이는 real Cuban. 쉬워 보이면 너가 해봐 come and show it I'm proving.
Okay. 적당히 맞추면서 살아가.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 내 입이 아파.
I'm always trying to live my own life. 내 앞가림하기에도 난 충분히 바빠.
난 나를 속여가면서 바뀌고 싶지는 않아.
너 아니어도 사랑해주는 사람 너무 많아.
I don't care what you say.
I don't care what you say.
I don't give a fuck about what you say. I'm not sorry. 머릿속엔 언제나 only me, myself and I. Don't worry. 철없게 살아도 어쩌겠어. I'm the only one. 미안해. 하나도 하나도 아무것도 미안하지 않았어. 그저 나답게 살아가고픈 것뿐. Oh.
이영지의 Not Sorry 피처링 PH1 두 번째로 전해드렸습니다. 아무튼 노래의 세 번째 주제 singing 랩은 랩 가사에 멜로디를 얹어 노래하듯 부르는 스타일을 말해요. 한국의 한 방송을 통해 대중화된 용어이기도 하죠. Singing 랩은 R&B와 랩의 경계에 있다는 표현도 있고 장르가 아닌 유사 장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singing 랩의 경계는 상당히 모호해요. 제가 오늘 선곡한 곡들은 singing 랩을 이야기할 때 자주 언급되는 아티스트들의 노래지만 R&B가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노래가 좋으니까 너그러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길거리를 걷다 보면 사랑 노래만 흘러나와. 나는 왜 저런 게 낯설까? 난 한국말까지 서툴러 번역기도 전혀 도움 안 돼. 네 맘은 어떨까 걱정만 no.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Baby 정말 생각 안 나. Body language로 자신 있어. 보여줄게 girl just give me some your time. Yeah. 너를 보면 손에 땀나. Yeah. 긴장 풀게 한번 웃어줘. Let me take you on a magic carpet ride. Yeah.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법사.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법사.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걱정 마, 네 맘을 조금 알 것 같아. 내게 좀 더 다가서 볼까 고민해 매일 밤. 길거리를 걷다 보면 계속 계속 네 생각이 나. 이런 내 모습이 왜 낯설까? 번역기 위에서 헤매는 네 손가락까지 자꾸만 생각이 나는 걸. Okay. Body language도 나는 괜찮아. 너 생각 안 나면 그냥 웃어줘. 모든 것을 알려줄게 오늘 밤.
Okay. 내가 나쁜 남자처럼 보여도 너를 볼 때면 맘이 여려져. I wouldn't mind if I had your heart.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법사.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법사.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다라 마바.
박재범의 가나다라 피처링 아이유 세 번째로 전해드렸습니다. 이 노래를 듣다 보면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이란 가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혹시 보름달 좋아하시나요? 우리가 사는 지구에선 보름달을 약 29.5일 주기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독 밝고 크게 보이는 달이 있습니다. 바로 슈퍼문이에요. 슈퍼문은 일반적인 보름달과 달리 1년에 3에서 4회 정도만 관측할 수 있는 특별한 달입니다. 그런 슈퍼문이 바로 어젯밤 관측 가능했는데요. 이번 슈퍼문은 Hunter's Moon, 즉 사냥꾼의 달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오늘도 하늘만 맑다면 밤하늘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저녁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보름달의 소원을 빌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보름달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말이요. 실제로 소원은 단순한 믿음이 아닌 자기 성찰과 행동 변화를 유도하기도 한다고 해요. 아무튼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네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잠들 수 있는 낙이 필요해. 떠나지 말란 법은 없지만 두고 가야 할 게 많아 겁이 나는 걸. Yeah. 가끔은 한심한 꿈들이 필요해. But 나를 바라보는 눈이 너무 많아. 저 멀리 갈 수 있는 배가 필요해. 내 삶은 파도 따라서 흘러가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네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지금은 꽤나 멀리 온 듯해. 생각했던 모습과는 조금 달라도 괜찮아, 이건 모두 내가 바랬던 이상의 일부야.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yeah. 파도가 날 덮칠 수도 있지만 밖에 사고가 날 수도 있지만 I'll be okay. 난 내 삶에 만족해. 날 향한 걱정과 우려는 필요 없어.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어딘가로 멀리 멀리.
조지의 보트 네 번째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주제와 잘 어울리는 곡이라 선곡해봤는데요. 지금은 꽤나 멀리 온 듯해 생각했던 모습과는 조금 달라도 라는 가사가 이야기의 끝으로 서서히 다가가고 있는 지금 우리의 모습과 닮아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저는 가사 속 화자의 고민이 와닿더라고요. 마음이 복잡할 때 잠깐 멈춰서 우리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노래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여러분은 지금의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Yeah. See, I just wanna share the vibe with you. 우리가 10년 뒤에도 음악을 하고 있다면 과연 없어질까 너와 내 problems. Yeah. 난 모두가 잘 되길 빌어. 이 말이 거짓말 같다 해도 확실한 건 더 이상 상처를 주기 싫어. For real, yeah. Cause nobody's perfect, I know it. 이제 와서 보니 세상이 우릴 만들었단 생각이 들어. 물론 I hurt you bad. 얻은 것보다도 잃은 게 많은 것 같아. 사실 너도 알잖아 that we can't go back. 당장엔 바꿀 수 없다는 것도 알아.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아. 그래도 말야 더는 걱정하지 마라. 모든 게 지나면 웃으면서 보자. Meet me in Montauk. Good night.
내일이 오면 사라져버릴 것들에게 더 이상은 정을 주지 말자. 내일이 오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 사라질 거야. 너무 걱정 말자.
For every night is a brighter day, it'll be okay. For every night is a brighter day, it'll be okay.
추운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겠지. 그때 난 손목으로 시계 보겠지.
난 시계 보겠지. 우리 다시 만나기를 원했듯이.
이 또한 지나가지 내 12시가.
And I just wanna share the vibe with you. 친구는 떠나고 나 혼자 남아. I don't wanna be alone, but 다들 살아남기도 바빠. 닮아가지 모두가 like boy you better pay me proper. 그래 나도 알아 영원한 건 없잖아. 당연하다고 믿어왔지만 생각보다도 외로웠지. 이걸 어른이라고 부른다지만 절대로 익숙해질 리 없지. 너와도 연락이 뜸해졌지.
오늘은 지친 당신에게 singing 랩을이라는 주제로 노래들을 선곡하여 들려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은 위로로 다가갔나요? 아무튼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 마음껏 들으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잠비노의 빙고, 릴보이 원슈타인의 Friends 들려드리며 마칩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언론홍보학과 2학년 오희주, 제작진행의 자유전공 1학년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ingo. Yeah. 왜 혼자 답답해하고 있어? 내게 딱 맞는 주문이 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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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모난 방 위를 가로질러 꿈을 담아 어디든 갈 수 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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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파기 내 사전에 많지 퍼기. 마음의 뒤를 밟았지. 그러다 여기 도착한 내 스토리. 실패란 바람을 피네. 꿈 중엔 별별 것들이 있어. 간호사부터 베이커리. 실패는 달콤해 역시. 쓰레기통 속 북다 스케치북 뭉치 뭉치 지우개통 들어 럭비공. 나는 너무 곤란해. 어디로 튈지 모르네. 부스러기들이 모여 결국 나만의 빙고가 돼. 뭐가 되려고 어떻게 살려고 어쩌라고요 저쩌라고요. 난 정답들한테 싫증이 나. 맘대로 반대로 맘대로 빙글. 왜 혼자 답답해하고 있어? 내게 딱 맞는 주문이 있어. 네모난 방 위를 가로질러 꿈을 담아 어디든 갈 수 있어.
빙고 빙고 딩고 여기 있네. 비노가 다 하겠대. 말리지 마라. 종이 한 장 달라고 하더니 이것저것 담아. 그러더니 이제 무대 위에서 놀아. 야, 얘 좀 봐봐. 한참을 고민하고 또 고민해. 어디로 갈지 모를 때 그럼 이리 쳐야 돼.
일도 하고요 절도 하고요 어쩌라고요 저쩌라고요. 난 정답들한테 싫증이 나. 맘대로 반대로 맘대로 빙글. 왜 혼자 답답해하고 있어? 내게 딱 맞는 주문이 있어. 네모난 방 위를 가로질러 꿈을 담아 어디든 갈 수 있어.
꽃길이었으면 해 우리들 새로운 시작이 yeah. 널 엄습하는 불안감도 이해가 돼서 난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네. 그냥 응원이라도 해볼까 해. We sing it like
Yeah, we sing it like.
Okay, I just make the bills, huh? 내게 전화를 걸었지, yeah. 오랜만에 놀러와 like old times. 내가 살게 그대로야. 우리 집은 똑같은 동네 똑같은 곳에 서사로 remember back in the days. 너와 나 매일같이 돌아다녔던 그때와는 좀 달라졌지. But I don't think it matters. 난 그대로야. And you said it. 얼마만이야 나도 생각나. 아무 생각 없이도 재밌던 그때가 말야. It's been a long year. 다 같이 모였던 날이 몇 년 만인지 먼저 연락 줘서 고마워. But I got new job and kids to feed. 예전같이 놀 순 없잖아 생각 없이. 당장 내일 아침부터 일이 있어 갈 순 없겠지만 But you have a wonderful night.
웃길 있으면 해 우리들 새로운 시작이, yeah. 널 엄습하는 불안감도 이해가 돼서 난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네, yeah. 응원이라도 해볼까 해. We sing it like, yeah, we sing it like, yeah. So no one told you life was gonna be this way. That way. 내가 누누이 말한 조심하란 게 가끔씩 이 모든 관계가 비즈니스 같아. 핸드폰 오, 안 들려. 이미 솔로 버티고 있다는 걸 알아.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널 제외하면 아마 내 주소록에 옮길 사람은 얼마 안 남아. 요금제 괜히 무리에 무제한함. 우린 항상 둘이 앉아서 피자를 먹거나 영화를 보곤 했지. 하지만 지금 네가 떠난 소파에 싱크홀 뒤 걸린 그 그림 그 방 이젠 추억이 됐네.
웃길이었으면 해 우리들 새로운 시작이. 널 엄습하는 불안감도 이해가 돼서 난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네, yeah. 응원이라도 해볼까 해. We sing it like, yeah, we sing it like All my friends gon' ride. 어디 갈지 몰라. 너도 알겠지만 I hate to say goodbye. All my friends gon' ride. 어디 갈지 몰라. 너도 알겠지만 I hate to say goodbye.
어, 방금 봤어? 인도에서 킥보드가 갑자기 지나가서 깜짝 놀랐어.
맞아. 안전모도 안 쓰고 타니까 더 위험해 보이더라.
근데 킥보드는 차도에서 주행해야 하고 안전모는 반드시 착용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지 않아?
맞아. 킥보드는 차도에서 주행하고 꼭 안전모를 착용해야 돼. 또 아무데나 세워두면 학생들이 다니기 불편하니까 정해진 주차구역에 세워야 하고.
결국 우리 모두의 안전은 작은 규칙부터 지키는 데서 시작되는 거네.
킥보드는 편리한 이동수단이지만 사용 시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차도 주행, 안전모 착용, 올바른 주차, 기본을 지키는 것이 안전한 생활의 시작입니다. 안전한 캠퍼스, 우리 모두의 실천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모여 안전한 캠퍼스를 만듭니다. 교내 킥보드 안전 캠페인. 함께 규칙을 지키며 걱정 없이 다닐 수 있는 안전한 캠퍼스를 만들어봐요.
우리 모두 들어봐요. 마음을 활짝 열고 사랑과 낭만으로 이곳은 숨을 쉬죠. 살아있는 방송으로 우리는 웃음 짓죠. 희망과 꿈이 있는 우리들 세상.
JEBS 교육방송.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제주대학교 교육 방송에서 보내드린 저녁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살아있는 방송, 사랑의 방송국, 창조하는 방송인, 여기는 지성의 소리, 여러분의 제주대학교 교육 방송입니다. JEBS.